긴장감이 맴도는 어느 전쟁터, 금방이라도 총성이 난무할 것 같은 이곳에 울려 퍼지는 이 소리의 정체는?
<laughs> 아무려면 어떠냐? 너랑 이렇게 전쟁터나 산책하면서 휴일을 즐기려고 왔는데.
점심을 굉장히 준비해왔단다.
삼엄한 전쟁터에서 춤도 추고 심지어 소풍을 즐기는 사람들. 이곳은 극단 애인의 연극 전쟁터 산책 공연 현장인데요. 희망인 오늘의 주인공, 올해로 열 번째 생일을 맞은 극단 애인입니다.
감사합니다.
연말 분위기가 물씬 나는 어느 겨울의 대학로. 대학로 이음센터에서는 전쟁터 산책의 공연이 한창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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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아무려면 어떠냐? 너와
본격적인 리허설에 앞서 배우들이 몸을 풀기 시작하는데요.
뭐 저는 다 대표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배우들은 어, 뇌병변 지체장애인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배우만, 무대에서 배우 역할만 하는 분들도 계시고 사실은 극작과 또 연출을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한 사람 한 사람을 제가 누구라고 소개는 하긴 그렇고요. 어쨌든 연기를 하는 사람, 연극을 만든 사람들이 함께 있습니다.
가장 오래되신 배우분.
지금 극단 배우의 삼분의 이가 다 함께 창단을 했고 지금까지 함께 하고 있어요.
이천칠 년 창단한 극단 애인은 이천구 년 창단 공연인 함께 부르는 노래를 시작으로 고도를 기다리며 무무, 들판에서 등의 연극을 선보이며 평단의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번 작품은 페르난도 아라발의 싸움터 산책이라는 원작을 저희가 저희 쪽에 맞게 조금 변형을 해서 전쟁터 산책이라는 제목으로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전쟁의 참상을 그렸지만 그 안에 살고 있는 아름다운 사람들, 전쟁이라는 참상에 가려져서 보이지 않는 그 속의 사람들 이야기를 하는 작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말씀드렸듯이 이게 부조리극이고 되게 희화적인데 그런 것이 저희 장애를 갖고 있는 배우들의 표현과 이런 느린 속도, 이런 표현 방식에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들어서 고민 끝에 연출님과 함께 작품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극단 애인의 창단 십 주년 기념 공연 전쟁터 산책은 스페인 극작가 페르난도 아라발의 대표작으로 인간을 둘러싼 부조리한 세계를 유머러스하게 묘사한 작품인데요. 이 개월의 준비 기간과 이연주 연출의 심도 있는 연출이 만나 극단 애인만의 느낌으로 재해석됐습니다.
어, 장애 경중에 상관없이 연기를 잘하는 극단, 연기를 잘하는 배우, 그리고 무대에 설 수 있는 연출과 여-, 배우, 그리고 작가가 있는 극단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런, 그런 생각으로 극단을 만들게 되었죠. 장애인의 장자를 빼고 또 사랑하는 사람의 애인, 그래서 두 가지 의미를 담아서 애인이라고 지었습니다.
서로 좀 애인 같은 존재가 되자 뭐 이런 것도.
아, 그 뭐, 글쎄요, 그런, 그런 의미를 두진 않았지만 지금 이렇게 보면은 저희도 다 누구보다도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있죠. 서로를 사랑하기도 하고 연극을 사랑하기도 하고요.
어제 첫 공연을 마친 배우들, 부족했던 점을 되짚어가며 리허설에 돌입하는데요.
그냥 아들 그냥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아들 대사 하니까. 네, 이걸 꺼낼까 말까 약간 지금 살짝, 예, 살짝 고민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상대방이 없으면 그러겠죠.
네.
특별한 통이.
어, 그러면 그냥 열어놓고 아들이 어차피 말하고 있으니까 뭐라고 하나 그냥 들으면 될 것 같아요.
전쟁터에 훈련과
전쟁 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거요. 아, 빤하지 않소.
아우, 됐어요. 맛있게 식사합시다.
그러시다. 화약 냄새를 맡으니까 시작기가 돌아.
죄송하지만 이번엔 여기 떠나셔야겠어요.
그런데 어딘가 낯익은 이 얼굴, 여러분 혹시 기억나시나요?
연애랑 도 않다. 저는 장애인극단 애인에서 배우 활동하고 있는 하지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희망인 오십 회의 주인공 배우 하지성 씨입니다.
이렇게 좋은 땅을 물려주셔서 고마워요.
이렇게 또 만나게 되다니 정말 반가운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네.
<laughs> 방송 나가고 나서 뭐 주변 반응은 좀 어떠셨어요?
주변 뭐 괜찮게 나왔네. 뭐
음.
주변 반응이 음 좋았던 것 같아요. 긴장을 좀 했긴 했지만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나름.
정말요? 그러면 좀 이제 공연 앞두고, 오늘 공연 앞두고 각오 한마디만 좀 부탁드린다면.
네. 음. 그냥 여, 연습한 대로만 재밌게 즐겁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리허설이 계속되는 가운데 유독 긴장돼 보이는 한 분.
진짜 추워.
바깥 추워.
음, 편하신 대로.
어? 예, 제, 제, 제가 편한 대로.
예, 예. 이거를 그냥 휙 하고 밀지 말고 끝까지 얘만 자리에 고정.
아,
응, 응. 휙 밀지 마. 응, 응, 응. <laughs> 그것만. 예, 예.
예.
네.
잠시 쉬는 시간에도 공연장 한켠에서 연습을 멈추지 않는 배우 어선미 씨인데요.
떨려요. 예, 떨려요.
아까 보니까 긴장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제가 초년병이에요.
아, 진짜요? 몇 번째 공연이세요, 오늘?
예. 지금 두 번째.
두 번째. 엄청 떨리시겠어요.
예, 떨려요.
그럼 이쯤에서 전쟁터 산책의 주인공들을 자세히 알아볼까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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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정말 너무나 외롭습니다. 동료 한 명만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 염소라도 좋습니다.
제팔 회 나눔연극제 남자연기상의 주인공이자 잡보역의 하지성.
우리 땐 전쟁이 훨씬 활기 있었고 아주 장관이었어. 무엇보다 더 멋있는 건 기마대였어. 정말 신이 났었다. 중대장의 공격! 명령 소리와 함께 붉은 제복을 입은 우린 막 달리는 거야. <laughs>
제십삼 회 밀양 여름공연축제 남자연기상에 빛나는 떼빵역의 강희철.
전 늘 전쟁을 좋아했어요. 어렸을 적엔 커서 기갑부대 사령관이 되고 싶었죠.
이제 두 번째 오르는 무대지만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가진 배우 떼빵 부인 역의 어선미.
저를 포로 선생이라 부르지 마세요. 제가 쏘아 죽인 사람들을 위해 아베마리아를 불러요.
그리고 극단 애인과 십 년을 함께한 터줏대감 제뽀역의 배구람.
실망하지 마세요. 그냥 드세요. 다른 참호에서나 찾아보죠. 뭘 살았을지 압니까? <laughs>
이번 작품의 활력소가 되어준 위생병역의 강보람까지 오인오색 다섯 명의 배우들이 모여 만드는 하모니, 연극 전쟁터 산책입니다.
이게 진짜 음악이지. 안 그렇어, 여보?
한 번 더 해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예. 아니, 뭐, 마음대로.
한쪽에서는 리허설이 한창인 가운데 분장실로 향하는 보람 씨.
게임
분장을 받으면서도 내내 즐거운 모습입니다.
몇 살이길래?
언니 데리고 가버렸어요.
<laughs> 언니가 또 있어?
언니 전 두 명, 남동생까지.
우와. 우와.
장난 아니에요. 엄청 많죠.
대박. 든든하겠다, 야. 모임이. 엊그제 처음, 아, 저번에, 그, 이 주 전에 한번 잠깐 보고.
아니요, 저희 본지 삼 일 저번에 맞아요.
아, 정말요? 그러면 이번 공연 하시면서 만나신
예. 예.
네.
어제 첫 공연 보셨어요?
어제요 봤어요. <laughs> 뒤에서. 되게 좀 궁금했었거든요.
네.
그때 연습 때 처음 보고 아까 약간 판타지 같은 희곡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되게 현실 이야기도 엄청 많이 하고 있고 되게, 되게 연습 때 딱 봤었을 때 되게 막 약간 진실되게 다가오는 거예요.
음.
막 그 느낌이 되게 다르게.
어, 응, 응.
연습 때도 되게 좋았는데 어제 첫 공도 되게 좋았어요. 저는.
이번 작품이 세 번째 공연인 보람 씨. 누군가 메이크업을 해주는 것 자체가 아직 어색할 법도 한데요. 기분이 어떨까요?
세 번째인데도 안 믿겨요. 누군가 제 얼굴을 해주는데, 근데 어떻게 보면 불편할 수 있는데 되게 편하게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칭찬만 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진짜 그래가지고 기분 좋게 더 힘내서 공연 즐겁게 할, 해야겠죠? <laughs>
보람 씨에 이어 꽃단장을 시작하는 배우들. 그런데 이때 무언가 수상한 움직임이 포착되고
저 지금 애인 십 주년 기념할 케이크 촛불을 켜고 있습니다.
기념하는 케이크에 촛불을 켜고 있어요.
어, 촛농이 떨어지고 있네요.
어서 어서 단원들에게 배달해 주세요.
네, 가겠습니다.
다녀오세요.
네. 불이 꺼질 것 같아요.
웬 케이크예요?
십 주년 기념이에요.
와우.
십 주년 기념 익명의, 익명의 팬분께서 <laughs> 보내주셨어요.
우와.
네, 십 주년 축하드립니다.
십 주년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불어주세요.
축하합니다.
불어주세요.
저희는 화이팅을 하겠습니다.
파이팅.
네.
네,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네, 전쟁터의 산책 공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네, 하나, 둘, 셋.
파이팅!
오늘 지수 선생님이
아,
이제 진짜 공연에 들어갈 시간, 각자의 위치로 돌아가 막바지 준비에 돌입합니다.
네가 나한테 전쟁이나 위험에 대해서 대승해주겠다는 거야?
하나둘 자리를 채우는 관객들.
저는 극단 애인의 강예슬이라고 합니다. 옆에 계신 분은 저희의 공연에 늘 수어 통역을 해주시는 김미경 수어 통역사님이십니다. 어, 오늘 날씨가 되게 춥죠? <laughs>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극단 애인의 공연에 보러 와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 극단 애인이 올해로 십 주년이 되었습니다. 십 년 동안 공연을 올릴 수 있었던 것은 극단 애인의 공연을 늘 응원해주시는 분들과 그 이렇게 공연을 보러 와주시는 관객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의 큰 박수 소리와 함께 극단 애인의 전쟁터 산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극은 총소리와 함께 막을 올리고 공연장 한켠에는 수어 통역사가 자리하고 있었는데요.
저희가 수어 통역을 거의 많이 했고요. 지금 선생님 말씀하셨던 김미경 선생님하고 같이 한 지 오 년이 됐습니다. 사실은 수화, 수어가 제 또 하나의 언어거든요. 청각장애인분들이 안 오시지만 그래도 저희는 어쨌든 어, 또 하나의 언어이기 때문에 수어 통역을 항상 함께 하는 걸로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수어 통역 선생님께서는 사실 청각장애인들이 안 오시니까 굉장히 죄송, 저희가 오히려 죄송하긴 한데 선생님께서 기꺼이 저희 생각에 동의해 주셔서 이렇게 함께 해주고 계세요.
저기요! 죄송하지만 두 분은 여기 떠나셔야겠어요. 여기 민간인이 전쟁터에 오는 건 금지예요.
<laughs> 아무려면 어떠냐? 너랑 이렇게 전쟁터나 산책하면서 휴일을 즐기라고 왔는데
점심을 굉장히 준비해왔단다.
뭘 그렇게 준비해 갖고 하셨어?
엄마, 엄마, 안 되는데.
맛있는 음식과 신나는 음악으로 전쟁터에서 만찬이 벌어지는 사이 그들 앞에 나타난 한 사람.
선생아!
적과의 묘한 동침이 계속되는 가운데 극 전체에서 두 번 출연하는 보람 씨가 등장합니다.
죽은 사람 있어? 중대장한테 무슨 소리를 들은지 모르겠어.
뭐가 문제죠?
다른 위상병들은 시체나 부상병을 나르느라 팔목이 끊어질 지경인데 우린 아직 하나도 못 찾아냈다고요.
자, 건배!
배우들의 열연으로 극의 분위기가 절정에 이르는데요. 이만하면 오늘 공연도 대성공입니다.
감사합니다.
관객들의 박수갈채 속에 막이 내렸습니다.
찍을게요. 하나, 둘, 셋.
관객들은 오늘 공연을 어떻게 봤을까요?
그 노란색 꽃을 접어서 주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죽은 사람한테 꽂아준다는 말을 하고 이제 가족분들이 다들 한 잔씩 꽂는 장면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언어를 함께 이해하는 방식, 좀 더 더 색깔이 다채로워지고 더 풍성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응원하고 또 다음 작품도 기대하겠습니다.
사실 십 주년이 별로 저는 그렇게 특별하게 생각되지는 않아요. 사실은요. 왜냐면 물론 십 주년 동안 함께 단원들과 꾸준히 해왔다는 것, 그리고 조금씩 관객분들이 저희를 또 아껴주시는 관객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이 사실 가장 귀중한 거지. 그리고 이제 장애인 극단으로서 장애인 연극이 앞으로 어떻게 이제 나가야 될 것이냐에 대한 아주 눈곱만큼 알게 된 것 같은 느낌밖에 없기 때문에 아, 십 년을 해왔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갈 길이 훨씬 더 멀다는 게 사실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이 있기까지 어쩌면 쉽지 않은 길이었을 겁니다. 강산도 변한다는 십 년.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 동안 극단 애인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매 공연들이 항상 그런데 음, 관객이 한 분이 오셔도 공연을 하고요. 백 분이 오셔도 공연을 해요. 두 분이 오셨던 날이 있었어요.
예, 정말 배우가 여섯 명인데 관객이 두 분밖에 안 계셨던 때도 있어서 그때가 되게 이제 대표로서는 마음이 무척 아팠죠. 음. 텅 빈 객석에 관객이 두 분인데 여섯 명의 배우들이 연기를 한다는 것이 무척 이제 미안하고 가슴 아팠던 때가 있었고, 또 한 번은 만석이 돼서 백 명, 백 분이 오신 적이 있었어요. 또 그때는 또 그때 나름대로 기쁨이 있었고, 음, 그런 거죠.
희노애락이
네. <laughs> 네.
시간 동안.
어, 장애를 갖고 있는 신체적인 조건 자체가 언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게 참 다른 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이해하시기가 좀 어려우실 수 있지만, 언어 장애가 있는 분이 어렵게 혹은 그냥 자기 방식대로 표현하는 것이 그대로 그냥 언어라고 생각을 하고요. 휠체어를 탄 채로 움직이면서, 그리고 또 휠체어가 어떤 음, 사물과 만나면서 부딪히면서 일어나는 것 또한 저는 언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계단이 있어서 휠체어를 탄 사람이 계단에 올라가지 못하는 것도 상황이고 언어고 세상에 대한 표현일 수 있듯이 뭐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저희들이 또 그리고 저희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 그리고 세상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이해하고 이야기하는 것 또한 저희들만의 언어라고도 생각을 하고요. 네.
장애인의 생각과 장애인의 언어로 관객들과 소통하는 극단 애인. 장애인 극단으로서 힘든 점은 없었을까요?
사실 이런 인터뷰나 질문을 받을 때마다 가장 똑같은 대답을 계속 할 수밖에 없다는 게 가장 슬프기도 한 일인데, 어쨌든 공연장과 연습실을 구하는 일이 저에게는 가장 어려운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음, 사실 그런 것 때문에 어, 계속 시간이 많이 소, 소비되는 게 가장 많고, 또 저희에게 맞는 작품을 고르는데도 사실 많은 시간이 걸리는 편이긴 합니다. 네, 뭐, 음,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음, 변하긴 변했지만 아주 천천히 변하고 있어서 저희들이 갈 수 있는 연습실이 늘어났지만 당연히 공간이 넓으니까 비용이 비싸고 뭐 이런 거는 사실 변하지 않은 사실이 이미 틀림이 없어요. 장애인분들이 좋아하시는 극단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낮 공연을 하는 이유는 휠체어를 타고 계신 어쨌든 다양한 장애인분들이 낮에 오시기가 편하시기 때문에, 저녁 공연은 귀가하시는 길이 또 걱정되시고 뭐 이런 게 있어서 낮 공연을 하는데, 낮 공연에 오시는 관객들이 또 꾸준히 늘어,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어쨌든 <clears throat> 휠체어 타시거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다양한 관객들이 오시면 더 좋지만, 어쨌든 저는 장애인들이 장애인 극단을 좋아하시는 극단이 되고 싶고요. 또한 이 대학로나 모든 연극 안에서는 장애인들의 목소리를, 그리고 그들의 할 이야기를 표현 방식을 계속 꾸준히 해나가는 그런 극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쯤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마음속 담아두었던 한마디를 들어볼까요?
뭐 단원들이나 저나 다 똑같다고 생각해요. 같이 십 년 동안 해와서 음, 즐거웠고 앞으로도 쭉 즐겁고 행복하게 같이 연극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제가 애인을 생각했을 때 애인은 계속 성장하는 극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십 주년이 되었지만 앞으로도 계속 성장하는 극단이 되고, 성장하는 극단이 되려면 단원들 한 명 한 명 계속 성장을 한다는 것을 저는 의미한다고 생각해서 계속 같이 잘 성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어, 잘 어, 해왔으니까 앞으로도 화이팅 합시다 우리.
앞으로 계속 어, 연극 어, 즐겁게 재밌게 했으면 좋겠고, 계속 이대로 쭉 어, 서로를 알, 알아가면서 쭉 이렇게 어, 예, 예, 어, 좀 재, 재밌게 쭉 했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화이팅!
극단 애인만의 표현 방식으로 관객들과 만나온 지난 십 년. 창단 십 주년을 지나 이십 년, 삼십 년 관객에게 꾸준히 사랑받는 행복한 연극 한 편처럼 기억되길 바랍니다.